아, 브래지어 안 한 지 얼마 되었냐고요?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아주 정확한 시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3년 정도 되었고, 정확하게 어떤 시기 안 했다라고 기간을 정할 수 없는 게 아예 안 하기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고, 그쯤 해가지고는 좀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특별히 안 한 이유가 그렇게 엄청 명확하게 있진 않아가지고 그냥 하루 안 해본 다음에 편하다 싶어가지고 이튿날에도 안 해보고 딱 그때가 겨울이었어가지고 매번 안 했던 이유들도 있기는 했어요. 그리고 그쯤 해가지고 되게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이 브래지어 안 하고 나오는 연예인들에 대한 화제가 되게 많이 됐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연예인도 안 하는데 나도 안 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안 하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이게 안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, 그리고 진짜 안 하게 됐을 때의 해방감을 이야기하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되게 그 이야기를 듣고 아, 안 해보면 이 불편함을 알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좀 안 하게 됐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저의 경우에는 이런 살 같은 데가 되게 트거든요. 이상하게 그건 <laughs> 브래지어를 안 하다가 하면 계속 하고 있을 때는 몰랐는데, 그래서 그런 불편함을 좀 느낀 다음에는 더더욱 못하게 됐었던 것도 있고, 그리고 브래지어 안 하고 싶은 사람들이 정말 정말 세상에는 많을 텐데 다 하고 다니거든요. 왜냐하면 안 하는 거는 상상해 본 적이 없으니까. 그래서 좀 저라도 안 해야지 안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을까? 이런 생각들을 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제 자신이 이렇게 브래지어 안 했다라는 것이 이상하게 생각되거나 이런 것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마음 굳게 다짐하려고 노력했던 시기도 있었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. 설리가 되게 인스타그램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그 브래지어를 안 한 사진들을 되게 많이 올렸던 시기가 있어요. 물론 그는 그 이후에도 안 했던 것을 많이 올리기도 했는데, 근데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진짜 설리 인스타에 가가지고 악플을 엄청 많이 썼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아, 이건 굉장히 부당하고 나쁜 일이다라고 생각하기도 했는데, 그 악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사진을 또 브래지어를 안 하고 사진을 올린 설리가 제 눈엔 진짜 진짜 멋있게 보이기는 했거든요. 사람들이 다 막무가내다 이런 식으로 욕을 했어도. 그래가지고 조금 그 사람이 브래지어를 안 했다라는 게 저한테는 되게 용기가 되기도 했었던 일인 것 같아요.
저는 그거 달렸을 때 그 고소를 도와준 친구들도 있었고 실제로, 그리고 막 이런 악플이 달렸어 라는 것을 알려주는 주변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. 막 이거 되게 나쁜 사람들이 너한테 악플 달렸다라고 캡처를 대신 해주는 친구들도 있었고, 그래서 좀 저에게는 고소를 하고 그런 악플이 달리는 게 막 많이 상처받거나 슬프지는 않았는데, 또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지 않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막 그 사람들은 직장에 다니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주변에 페미니즘에 관심 없는 그런 공동체에서 있는 사람이라거나 이러면 되게 외롭고 힘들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, 뭐 악플이 달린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겨낼 수 있어요 이런 것보다는 그런 악플이 안 달리게 하는 그런 어떤 성숙한 시민의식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아무튼 좋은 표현이야 생각이 안 나는데, 그래서 왜 여성의 젖꼭지만 이렇게 보이면 안 되지? 라고 우리 생각해보면 브래지어를 하고 태어난 게 아니고 그 브래지어를 입었다라는 것도 옷 밖으로 보이면 안 되는데 젖꼭지가 보여서도 안 되는 이상한 선택지에 놓인 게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긴 해요. 네. 그게 막 엄청 대단한 사회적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냥 너무 이중잣대 느낌이라 가지고, 아, 그것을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뭔가 브래지어를 실제 안 하거나 이런 것들이 어려울 수 있다는 이야기죠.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<laughs> 근데 막 뭐 그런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함부로 말을 못 하겠긴 한데, 아무튼 어려운 건 맞긴 하죠. <laughs> 하지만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글쎄요, 뭐라고 할 수 있죠? 그런 사람들한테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? <laughs> 네. 네, 여러분들도 할 수 있고 별로 생각보다 사람들이 남의 가슴을 쳐다보고 살지 않더라고요. <laughs>